어워즈입니다. 자, 뮤지컬 어워즈인데요. 15년 동안 10개의 캐릭터로 관객 여러분들을 만나오시는 동안 각종 어워즈에서 이렇게 상도 많이 받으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오늘은요, 빌리지 15만의 뮤지컬 어워즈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준수 씨의 분신인 10개의 캐릭터 중에서 다양한 분야의 수상자를 저희 준수 씨가 직접 뽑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직접 뽑았습니다. 예.
네. 자, 첫 번째 시상 부분입니다. 정말 이 수많은 탈색과 염색을 견뎌낸 캐릭터에게 주는 상입니다. 일명 두상입니다.
두상, 두상. 맞잖아, 두상.
자, 지금 두상 후보작이 나오고 있죠.
예, 아.
10개의 캐릭터
제가 뭐를 뽑았을지 아시려나?
어느 정도 예상이 좀 되나요? 그럼 한번 어느 작품일 것 같은지 한번 외쳐주시죠.
오, 이거. 근데 이거는 저조차도 다른 이제 앞으로 계속 다른 질문들에 제가 이제 뽑았지만 다른 거 좀 고민할 시간이 필요했거든요. 이거는 저도 바로 뽑았습니다. 드라큘라.
자, 그러면 수상자 발표해 주시죠.
예. 네, 수상자는 드라큘라입니다. 예, 저거는 보시다시피 빨간색 머리고,
그렇죠. 이게 공연 후에 직후에 두피 건강 상태가 그래도 좀 굉장히 그죠?
예. 두피는 건강합니다. 그래도.
근데 계속 염색을 해야 되잖아요. 뿌리가 올라오면.
근데 이제 예를 들어 한 3개월 정도 뮤지컬을 하면 일주일 단위로 한 번씩 해야 돼요. 그 빨간색이 제일 잘 빠지는 색깔이라 그렇다고 또 샴푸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매일.
그럼 또 물 또 빠지잖아요.
네, 왜냐면 또 샴푸를 할 때마다 물이 빠지는데 또 스프레이를 쓰다 보니까 안 하고 잘 수가 없으니까 그러다 보면 일주일에 최소 한 번 정말 길게 최근에 했을 때가 그래도 좀 약품이 많이 좋아져서 좀 덜 빠지더라고요.
와. 저는 이거 뭔지 아는 게 제가 예전에 코미디 빅리그 캐릭터로 빨간색 염색을 탈색을 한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런 캐릭터가 있었나요?
있었어요.
네.
그 <laughs> 코너 제목도 양아치라고. <laughs> 진짜로 정말로 보시면 알아요. 검색하면 나와요.
양아치, 예.
근데 술 먹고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샤워하다가 진짜 기절할 뻔했어요.
왜?
핏물 떨어지잖아요. 빨간색 알죠?
아, 예, 맞아, 맞아. 아, 놀래가지고.
놀래가지고 나는 그거를 까먹고 있다가 그래서 그게 진짜 얼마나 예, 가발 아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아, 가발이 아니셨구나. 아, 저도 맞아요.
근데
근데 정말 샤워 부스가 보면 그 중간중간 그 레일이라고 하잖아요. 약간 타일 그 사이사이에 빨간 물이 다 들어가고 진짜 뭐 침대, 처음에는 침대보, 베개보 다 진짜 빨간 물이 들어서.
그쵸. 아, 그렇죠, 맞아. 아, 침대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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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뭐 그런 여러 가지 고충을 겪었을 때, 물론 두상이라고 되어 있지만 그런 여러 가지 고충으로 따지면 정말 완전 완벽히 그냥 드라큘라밖에 없어서 네, 두상으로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인터뷰에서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이제 다시는 빨간색 머리를 만나볼 수 없다.
네.
좀 많이 아쉬워하실 것 같은데, 그럼 혹시나 뭐 다른 색의 머리 색깔을 한번 시도해 보시고 혹시
근데 예. 빨간 머리는 아무래도 색깔이 계속 유지하는 게 힘들었던 거라.
아,
뭐 아까 뭐 역시나 뭐 금발이나 이런 건 사실 쉬워요.
음,
그거는 되게 쉬워요. 그냥 뿌리만 좀 자라나면 그것만 좀 뭐 염색하거나 하면 되는 건데 빨간 머리는 색깔이 너무 잘 빠지니까 그랬던 거라.
그렇죠. 그쵸, 그쵸.
예.
알겠습니다. 두상은 드라큘라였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상 부분입니다. 초고음을 내야 했던 캐릭터에게 주어지는 평균 이상입니다.
뭐일 것 같으세요? 에? 도리안.
오, 자, 과연 이거 예상 좀 못하시는 것 같은데 수상자 한번 발표를 해주시죠.
네, 수상자는 모차르트입니다.
평균 이상은 모차르트였습니다.
상태로 또 기본적으로 이옥 라시를 계속 오가야 되는 음역대로 노래를 해야 되니까 이게 진짜 가장 힘들면서도 모든 배우들도 똑같이 하나같이 얘기하는 것처럼 가장 힘든, 보컬적으로 가장 힘든, 점프를 너무 높게 해서 벗겨진 거예요.
아,
저는 사실 벗겨진 줄 몰랐어요. 벗겨진 모르고 이렇게 딱 날 왕자로 만들어줘 딱 했는데 관객들이 약간 웃으면서 그냥 웃으면 안 되는 씬, 그 막 웃음이 막 이렇게 폭소하듯이 나오면 안 되는데 웃음이 나오면서 약간 저의 이 밑에 쪽을 보고 있는 듯한, 그래서 뭐지 보니까 바지가 이렇게 홀라당 벗겨져 있는 거예요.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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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아, 야, 혹시 그 회차 관람하신 분 계실까요?
꽤 계시네?
아, <laughs> 꽤 계시네. 어우, 너무 많으시네요, 너무.
그때 이제 원영이 형이랑 함께 했는데 원영이 형이 막 이걸 바지를 자기가 치워주면서 저는 왜 이것만 바꿔준 거야?
네네네. 네.
막 이러면서 나머지도 바꿔줄게 막 이런 식으로 좀 애드립을 치다가 나오면서 다 바꿔줘서 고마워 진이 이러면서 이렇게 애드립 했던 기억이 나는데, 네, 그 씬이 이제 순간적으로 옷을 모자부터 싹 바꿔야 되기 때문에 지금도 사실 가장 걱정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도, 아, 그쵸, 그쵸. 맞아요. 그죠. 한번 그렇게, 예, 뭐가 있으면, 예, 실수를 한번 하다 보면은
부담이 가장 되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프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예.
<laughs>
그리고 처음 보시는 분들 물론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그래도 그 지니의 마법이 너무나 하찮아질까봐. 예.
아, 어떤 건지 알아요.
네, 그래서 하고 있는데 그 씬이 지금도 가장 빠듯합니다.
예.
정말 나가기 직전까지 갈아입어야 돼서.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알라딘이라고 골랐고요. 사실 알라딘 말고도 드라큘라도 엄청 빠른 부분이 제가 할아버지 분장에서 나가고 옷을 갈아입고 Flesh Blood를 나오잖아요. 그때가 진짜 빠듯해요. 거의 뛰어다니느라고 숨 그러면서 사무라이를 하는 거야.
아,
거의 도착하면서 사무라이 진짜 이렇게 하는 느낌이거든요.
그 정도로, 와.
예, 거기는 막 장갑부터 모든 걸 다 바꿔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그거랑 그거랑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가장 무대에서 갈아입는 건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알라딘을 골랐습니다.
알라딘. 의상은 알라딘이었습니다. 자, 다음 시상 부분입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실수를 했던 캐릭터에게 주어지는 속상입니다.
잘 만들었다.
자, 수상자 발표해 주시죠.
수상자는 알라딘.
<laughs> 아, 혹시 방금 요 얘기?
방금 얘기했던 거예요. 예, 제가 뭉뚱그려서 얘기를 해버렸네요.
아,
예. 근데 사실 속상이라고 해서 가장 최근에 했던 실수라 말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재밌었어요. 나름 또 관객분들도 많이 즐겨주시고, 예, 또 거기에서 또 우리 원영이 형이 그거를 또 잘 살려서 엄청 재밌게 또 애드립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막 제 바지를 이렇게 양탄자처럼 해서 양탄자도 뽑아줄까 하면서 제 바지를 그런 애드립 하면서 나름 또, 근데 그게 또 저는 뮤지컬의 묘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재밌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묘미죠. 예. 뭐 물론 막 이렇게 100% 완성도 있게 뭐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보시는 또 입장에서는 그런 실수 하나 있어도
그렇게 막 그 대세에 지장이 가지 않는다면,
그쵸. 막 뭔가 그 씬을 파괴하지 않는 이상의 그죠. 그런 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 마지막 시상 부분입니다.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캐릭터에게 주어지는 잔상입니다. 수상자 발표해 주시죠.
뭐일 것 같으세요? 잔상 수상자는 천국의 눈물의 준입니다.
오.
네.
이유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다른 작품들은 그래도 꽤 길게 했고 뭐 두 번씩 한 작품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최소 뭐 재연, 3연 이렇게 했던 작품들인데 이거는 딱 한 번밖에 하지 않았고 또 무엇보다도 회차가 저는 그때 되게 많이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뭐 보면 뭐 15회, 뭐 한 20회 이렇게밖에 안 했었더라고요. 지금 거의 한 작품 들어가면 막 3, 40회씩, 50회씩은 하니까 이번에 알라딘 같은 경우는 몇 회 하지? 거의 100회.
내년까지 하지 않아요?
<laughs> 올해.
거의? 부산으로도 가잖아요, 또. 그렇지 않아요?
맞죠?
네.
그러니까 뭐 횟수를 세보진 않는데 거의 100회 넘게 하나? 넘지는 않나? 잘 모르겠네요. 근데 아무튼 그렇게 많이 하기 때문에 근데 회차를 이렇게 보다 보는데 준영을 했었던 그 작품은 뭐 15회, 20회 안팎으로 했더라고요. 그래서 또 너무 기억에 그래서 좀 아쉬운 마음에 잔상에 네, 천국의 눈물 준을. 근데 저도 아마 궁금한 게 여기 천국의 눈물 보신 분 솔직히 별로 꽤 계시네?
와.
꽤 오랜 시간 팬이셨구나.
아니 근데 진짜 지금 전 개인적으로 너무 웃긴 게 그 준 작품보다 실수를 보신 분들이 더 손을 많이 들었네요.
예, 예. 예.
<laughs> 지금 그죠?
아, 근데 그건 최근이니까.
아까 비교적 최근이니까 바지 실수 보신 그 공연 관객분들이 더 많긴 하네요.
그죠, 그렇긴 하죠. 아, 그러니까요. 아, 예. 근데 준영, 네, 저도 되게 그리워하고, 한 번밖에 올려지진 않았던 작품이지만, 저도 이렇게 뇌리 속에 기억에 남는 게 정말 음악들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더 아쉬운 작품 중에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잔상에 뽑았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빌리지 15 뮤지컬 어워즈를 함께 했습니다. 자, 15년 뮤지컬 역사를 저희가 한번 싹 훑어봤는데 어떠세요?
딱 15주년 동안 캐릭터를 제가 10개 캐릭터를 연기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딱 10이라는 숫자를 맞춘 것도 너무나 신기하고 또 캐릭터들 보고 이렇게 보다 보면 와, 내가 그래도 그동안 많은 대본을 외우고 <laughs> 많은 노래들을 연습하고 동상들도 연습해서 그래도 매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잘 살아왔구나 라는 생각을 또 이번 걸 한번 되돌아보면서 이런 걸 준비해보면서 한번 다시금 떠올려 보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이 모든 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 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진짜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아요. 10개의 캐릭터, 그죠? 네. 자, 그동안 늘 뮤지컬 작품을 고르실 때 1순위로 생각하는 게 노래라고 하셨잖아요.
네.
자, 다음 무대에 또 보여주실 곡도 그런 곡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이번에 부를 노래도 오랜만에 들으실 수도 있는데 아까 그 준영 천국의 눈물에 거의 버금가는 잔상, 두 번째 잔상의 노래라고만 표현하겠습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